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훈앤정의 훈플래너.
정플래너입니다.
자, 과장님, 오늘 저희 촬영할 곳 어딘가요?
네, 경기도 광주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촬영을 하러 갈 텐데요. 무엇보다 이제 실내 인테리어가 상당히 예쁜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이곳에 대한 간단한 정보를 몇 가지 드리면은 어, 일단 두 개 동이죠. 두 개 동이고 총 이제 열여섯 세대로 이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그리고 복층 공간이 있어요. 저희는 기준층을 촬영할 건데 어, 이제 기준층 기준으로 전용은 열일곱 평이고요. 이제 실사용 공간은 스물여섯 평 정도 나오는 어, 굉장히 실내가 예쁜 빌라였습니다. 자, 이곳에 대해서 좀 장점 몇 가지만 설명해 주세요.
네, 일단 버스 정류장 도보로 한 십 분 정도만 나가면은 뭐 광역 버스 라인이라든지 일반 버스가 전부 다, 다 다니고 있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분양가도 상당히 저렴한 편이죠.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공공청사도 주변에 있고 역세권에 이제 좀 가까이 있는 편이라서 도시개발구역이에요, 이쪽이. 그래서 이제 앞으로의 좀 향후가 좀 기대되는 그런 현장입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실내에 뭐 공기 정화 이런 시스템이 전부 다 마련이 되어 있는 이제 옵션이 조금 기존에 있는 빌라들과 다른 옵션들이 있는 현장입니다.
맞습니다. 자, 기대되는 현장이고, 자, 오늘도 촬영하기 전에 화이팅 한번 하셔야죠.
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출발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네, 이제 본격적으로 실내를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현관을 보시면은 이제 빨강색에 빨강색으로 포인트를 준 현관에 이제 코맥스 시스템 push door lock이 들어가 있고요. 자, 이곳은 이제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 바닥 타일이 굉장히 화려해요. 네, 예쁘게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신발칸이 이제 긴장으로 세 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거울이 있는데 요즘 거울 요 골드바가 <laughs> 상당히 유행인 것 같아요. 최근 현장들이 골드바가 많이 들어가 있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이제 알루미늄으로 된 이제 삼연동 연동 중문이 있는데요. 이 유리가 이제 불투명으로 되어 있어서 바깥에서 내부가 잘 안 보이도록 설계가 된 것 같아요. 네, 바로 거실부터 이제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거실이 이제 긴 직사각형 모양의 거실과 이제 주방이 함께 되어 있는 엘디케이 구조예요. 이제 보시면은 거실이 이제 바닥은 전부 이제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아트 월 쪽부터 볼게요. 아트 월이 이제 wainscoting 되어 있고요. 벽은 이제 도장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코맥스 월 패드, 나비엔 이제 보일러 조절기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한쪽 벽면에 전부 이제 창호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호는 이제 보시면은 케이씨씨 창호예요. 네, 케이씨씨 창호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 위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이 주방인데요. 보시면은 아치형으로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아치형으로 이렇게 딱 들어가게 되면은, 아, 그리고 이쪽에 조명도 예쁘게 다 설치가 되어 있네요. 네, 아치형 이제 문을 통해서 주방을 들어오게 되면은 주방도 이제 바닥은 같고요. 이제 이쪽이 십일자로 이제 이렇게 십일자로 양쪽으로 나눠져 있는데 특이한 게 양쪽으로 싱크볼이 다 있어요. 여기는 작은 싱크볼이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대편에 이제 큰 싱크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한샘 제품이죠. 그리고 환기창, 환기창 이렇게 큰데 보셨나요? 싱크볼 위에 환기창 이렇게 크게 나 있는 거는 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상부 환기창이 크게 나 있기 때문에 이제 상부장은 없고요. 하부장 그리고 긴장 하나 준비되어 있고, 반대편에 이제 쪽 하부는 이쪽만 사용하겠네요. 그리고 전기밥솥 자리, 그리고 콘센트 저쪽 끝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 벽 타일이 굉장히 특이합니다. 이 벽 타일이 혹시 어떤 건지 아시나요, 과장님?
네, 이태리 이제 수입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태리 수입 타일이고요. 이 컵도 이제 폴란드 그쪽에서 이제 한때 우리나라에서 유행했던 컵이 디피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단 삼 구 쿡탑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전기, 여기 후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이제 냉장고 자리예요. 냉장고 이제 두 칸 충분히 들어갈 넓이가 되죠. 그리고 상부 수납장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다용도실을 보시면은 다용도실에 이렇게 가스레인지가 설치돼서 이제 보조 주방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수납 공간, 수납 가구 들어와 있고, 보일러. 근데 여기 세탁기를 이쪽에다 두셔야 될 것 같아요. 저쪽 양쪽으로 이렇게 수도가 나 있고요. 환기창이 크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환기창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이따가 어떤 용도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곳이 이제 식탁 자리인데요. 어, 뭐 육 인용까지 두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육 인용까지 두셔서 뭐 사용을 하셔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이곳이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은 이제 바닥이 조금 변했어요. 이제 아까 밖에 폴리싱 타일에서 바닥은 이제 강마루로 바뀌었고요. 그 다음에 벽은 이제 도장에서 이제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전등도 좀 특이하게, 어, 매립형처럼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이쪽에 이제 창호 나와 있고, 자, 여기에 근데 뭐 이게 끝인가요, 안방이? 네, 아니죠. 자, 이쪽을 먼저 볼게요. 이쪽은 슬라이딩 도어를 열면은 드레스룸이 크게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은 크게 기역자로 이제 시스템장을 설치하셔서 이제 충분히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고 환기창도 있기 때문에 어, 환기를 시키는데 이제 크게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또 문이 하나 있는데 요걸 열면은요, 이제 안방 욕실이 이제 마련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그렇게 넓진 않은데요. 뭐 그래도 이제 샤워 이제 수전도 있고요. 수납 가구, 거울, 그다음에 양변기, 세면대, 그리고 환기창까지. 아까 다용도실, 다용도실에서 보셨던 환기창이 이제 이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쨌든 환기를 시키시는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쪽 방들을 보기 전에 이제 공용 욕실 먼저 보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이곳이 이제 공용 욕실이고요. 어, 샤워 파티션이 놔져 있고 이제 단차가 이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물튀김 방지를 하실 수가 있고 환기창 들어와 있습니다. 코너 선반과 이제 샤워 수전 들어와 있고요. 해바라기까지, 그리고 이제 세면대와 양변기, 그리고 수납 가구까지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이제 작은 방, 큰, 아, 중간 방과 작은 방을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이곳이 이제 중간 방인데요. 어, 보시다시피 이제 어, 자녀 방으로 이제 좀 디피를 해 놓으셨어요. 이제 자녀들이 사용을 하실 때 침대를 놓으시고, 그리고 이쪽 공간에다가 뭐 책상이나 책장 같은 걸 놓으셔서 사용을 하시면 충분히 이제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바로 반대편으로 작은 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 방도 뭐 자녀 방으로 사용하시기에는 뭐 손색이 없지만, 뭐 자녀가 한 분이시면은 이쪽을 뭐 작업실이나 아니면 뭐 다용도실로 이제 작업, 어, 공간을 만드셔도 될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환기창 나와 있기 때문에 활용도가 굉장히 많은 방일 것 같습니다. 자, 저희가 현재 여기 와 있는 이 현장은 기준층이고요. 어, 이제 이 현장에는 테라스층과 복층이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근데 복층과 테라스는 아직 완공이 되지가 않아 가지고 기준층을 먼저 촬영해 드렸고요. 조만간 테라스나 복층을 촬영을 해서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거죠. 과장님, 여기에 이제 분양가는 어떻게 되나요?
네, 지금 현재 기준층 기준으로 이억 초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맞습니다. 이억 초반대 이제 기준층, 어, 예쁜 구조와 마무리, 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빌라였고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집마련연구소 김지훈 과장이었습니다.
네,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이었습니다. 유선문의 주시면은 보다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세요.